롯본기 김교수. 이 책은 롯본기 김교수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하고 일본에서 사업도 하고 전에 대학 교수로도 활동했던 분이 일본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는 책이다. 아직도 일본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읽어보길 추천한다. 이 책은 저자가 유튜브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정리해서 낸 것으로 이 책 말고도 굿바이 일본이라는 책도 출간했다. 일본은 절대 사과하지 않는다. 일본에는 특유의 메이와쿠 문화가 있다. 메이와쿠는 민폐라는 뜻으로 일본인은 어린 시절부터 타인에게 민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교육을 받고 자란다. 이처럼 우리는 일본인에 대해 예의 바른 국민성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린다. 그렇지만 이런 일본인이 왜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힌 우리나라를 비롯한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에게는 진정한 사과를 하지 않을까? 저자의 분석에 의하면 일본인은 일본 안과 밖을 구분하여 이중적인 태도를 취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는 자국 내의 것과 외국의 것을 부르는 명칭이 다른 것에서 보여진다. 자국의 섬은 시마로 부르지만 외국의 섬은 토라고 불러 차별을 둔다. 배도 일본 선적은 마루라는 단어를 붙이지만 외국 선박은 호를 붙인다. 이는 일본인이 섬 안에 있는 것과 바깥에 있는 것을 확실하게 구분하고자 하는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일본에게 대한민국은 철저한 을이다. 일본이 다른 나라에게 절대 사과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 이른바 갑을 문화 때문이다. 일본에는 을에게 불합리한 선택과 행동을 강요하는 특유의 갑을 문화가 존재한다. 이런 갑을 관계는 남녀 사이에서도 나타난다. 일본에서 남자는 여자를 아랫사람 부르듯이 오마에라고 부르는데 이는 너라는 뜻으로 상대방을 하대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다. 이런 일본에게 대한민국은 을일 뿐이다. 일본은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다. 정신병원 수 세계 1위. 전 세계에서 정신병원 수가 가장 많은 나라, 바로 일본이다. 일본에는 8천여 개에 달하는 병원이 있는데 이 중 1,000개가량이 정신병원으로 등록되어 있다. 일본 병원 줄 무려 12% 이상이 정신병원인 셈이다. 한 발 더 나아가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정신병원에 입원한 환자의 5분의 1, 18.6%, 이 바로 일본인이라고 한다. 전 세계 정신질환 환자 5명 중 1명이 일본인이라는 계산이다. 매우 충격적인 수치다. 반려동물 살처분 세계 1위. 일본은 안락사도 아닌 살처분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하는 나라로 악명이 높다. 일본에서는 한 해에 개 10만 마리, 고양이 20만 마리가 살처분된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모든 동물을 합쳐 약 2만 마리, 영국은 7천여 마리, 독일은 0마리라고 한다.
한 해 30만 마리가 넘는 동물을 마치 짐짝처럼 아무런 죄의식 없이 살처분하는 일본의 생명존중 사상이 있는지 의심스럽다. 가사분담을 하지 않는 남편 비율 세계 1위. 일본 남성은 타인에게는 극도로 예의를 차리려 노력하는 모습과는 달리 정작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대해야 할 가족에게는 형편없는 태도로 일관한다. 농약 사용량 세계 1위. 일본은 전 세계에서 농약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나라로 좁은 땅덩어리에서 미국의 20배에 달하는 농약을 살포한다. 또한 일본 수돗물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양의 염소를 사용하여 수돗물을 소독한다. 식품 첨가물 세계 1위. 한국은 약 379종류의 식품 첨가물을 사용하고 미국은 130여 종, 독일은 64종, 영국은 21종류의 식품 첨가물의 사용을 허가하고 있으나 일본은 사용하는 식품 첨가물이 무려 1500종류에 이른다. 또한 유전자 변형 식품 소비도 일본이 세계 1위를 달린다. 일본은 결코 보이는 것만큼 속까지 꽉 찬 나라가 아니다. 그저 아슬아슬한 순간을 견뎌내고 있을 뿐이다. 도박 천국 일본. 일본은 과연 어느 정도로 도박이 만연해 있을까? 이은 객관적 수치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다. 카지노로 유명한 마카오의 연 매출액은 20물결표 쌓인 30조 원이다. 일본에서 가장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빅사, 파친코, 경마, 경륜, 경마, 만 따져도 연 매출 250조 원을 기록하고 있다. 일본의 도박의 현재가 제2차 세계대전과 관계가 있다고 본다. 미국의 3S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자 일본인은 한층 더 국가에 순응하게 됐다. 도박을 유연하게 받아들인 것 역시 같은 맥락이다. 패전 후 어떤 방식으로든 경제를 살려야 했기에 국가 차원에서도 도박을 장려할 수밖에 없었다. 이래저래 도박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통계의 허점, 일본 취업의 진실. 현재 일본 취업 시장이 호황인 건 사실이지만 아베노믹스의 효과 때문은 아니다. 일본에서 단카이 세대라고 부르는 1945년 전후 출생자의 은퇴가 수년 전부터 이어지면서 매년 200만 명가량이 은퇴를 하고 있어서 물리적으로 일할 사람이 부족해진 탓이다. 일본 평균 초봉은 약 20만 엔 선, 우리나라 돈으로 200만 원 정도다. 세금을 제외하면 17번지만 엔 정도가 손에 쥐어진다. 물가가 비싼 편인 일본에서 17만 엔은 그리 큰 돈이 아니다. 독도가 시끄러워야 아베가 웃는다. 일본이 우리나라 영토인 독도를 대상으로 왜 자꾸 분쟁을 일으키는 것일까? 일본의 숨겨진 속내는 국내 법적으로 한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독도를 분쟁지역화해서 국제적 문제로 키우고자 하는 것이다.
국제적 분쟁을 담당하는 국제사법재판소에 소속된 전, 현직 일본인 재판관은 총 4명이다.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일본의 영향력은 굉장히 크다. 바로 이것이 일본이 국제사법재판소로 독도 영유권 문제를 끌고 가려는 의도이다. 일본이 지금처럼 끊임없이 독도에 관한 논란을 일으키면 실효지배가 아니라 점유지로 인식되기 때문에 국제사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아야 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저자는 이러한 일본의 독도 분쟁 지역화 시도에 대해 무반응으로 일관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 외에도 일본에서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혐한 방송 및 혐한 서적들에 대한 이야기이며 아베 정권의 몰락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것들을 알려준다. 일본이 궁금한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한다.